4월 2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매우 단호하면서도 직접적으로 명령하고 계십니다. 성도로서 말씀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쉬운 일 또한 아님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쉽지 않은 요구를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결코 불가능한 요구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명령에 순종하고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이를 매우 확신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확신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어째서 확신합니까? 오늘 말씀은 그 확신에 대한 근거를 제시합니다. 많은 이들이 말씀을 통해 깨달아 확신의 은혜를 함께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육체적으로 제자들을 떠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큰 위기가 도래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품에서 보호와 도움 가운데 생활했던 제자들에게 있어서 주님의 부재는 위기를 넘어서 절망을 불러오는 소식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것뿐입니까? 제자들은 이제 주님의 명령을 따라 거칠고 험한 세상으로 나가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의 일에 대한 불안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제자들을 위해 예수께서는 자신의 부재에 대한 대비를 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하셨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보혜사를 보내시겠다고 하십니다. 보혜사의 헬라적 해석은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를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재판정에 선 피고를 돕기 위해 선임된 변호사 혹은 어려운 인생의 문제 해결을 위해 부름받은 상담자 또는 좌절한 자를 일으켜 세우는 위로자 등을 나타낼 때 사용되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돕는 자이시요, 우리가 환난에 처했을 때의 위로자이시며 우리를 위해 세상에서와 하나님의 법정에서 변호하실 변호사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상담자이시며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교사이십니다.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적인 부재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절망을 성령이 오셔서 소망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실제로 성령께서는 오순절 강림 사건 이후에 제자들 및 성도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도우시고 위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돕기 위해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거칠고 험한 세상을 살아갈지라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무서운 환난과 시련이 닥쳐온다 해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돕기 위해 늘 곁에 계심을 믿고 담대히 행하면 됩니다. 또 영적으로 어떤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기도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 성령께서 신속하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약속하십니다. 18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당시 제자들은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주님께서 자기들 곁을 떠나신다는 말씀을 듣고 마치 부모 잃은 고아와 같이 참담하고 두려운 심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을 마음을 헤아리시고 또 장차 당신의 승천 후 있을 세상의 핍박 속에서 목자 잃은 양처럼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몸으로는 떠나더라도 성령을 통해 함께 하시고 남겨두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고아가 아닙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과 동일합니다. 그는 함께 하시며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날 발달된 물질 문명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겉으로만 보면 대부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현대인들은 깊은 고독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중사회 속에서 타인들에 둘러싸여 살아가면서도 내면의 고립감으로 번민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군중 속의 고독을 이 시대에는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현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친히 임재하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항상 계십니다. 우리는 고아와 같지 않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의 계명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약속과 함께 주어진 명령인 것입니다. 이는 지킬 수 없는 요구를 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통해 지킬 수 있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하셨고 함께하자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그 은혜를 누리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이루어내는 확신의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함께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늘 우리 곁에 계심을 믿게 하옵소서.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문제 해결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고독과 불안이 넘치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의 위로를 늘 경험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도우심 따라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이루어내는 확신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나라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들과 참모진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정직한 마음을 주셔서 평강이 넘치는 대한민국을 이루게 하옵소서. 멈추지 않고 확산되는 코로나를 속히 멈춰주시고 확진된 사람들이 중증으로 악화되지 않도록 하시며 일상으로 속히 돌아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한 사람의 독재로 인해 죽어가는 수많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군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각국의 도움의 손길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전쟁이 속히 멈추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지역사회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새순학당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을 이루고 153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 아이들이 자기의 마음과 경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지혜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K국 연미족 정부웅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매일 올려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하심이 있도록 하옵소서. 현지어 공부에 솔로몬 같은 지혜와 우리 주 예수님의 겸손을 부어 주시옵소서. 교제하고 있는 현지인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시기를 주시고 그들이 좋은 소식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문연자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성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정성회 집사님 어머님.